I'm trying my best. I'm trying my best to be okay. I'm trying my best, but every day it's so hard. And I'm holding my breath. I'm holding my breath till I can say all of the words I wanna say from my heart.
안녕하세요. 원데이스쿨 학장 임춘성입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모실 분은 하루에 삼 분, 오 분 뭐 이런 정도의 시간만 투자해서 여러분의 하루를 아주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능력을 가진 분을 모셨습니다. 돈도 필요 없고요. 그 자리에만 서 계셔도 아주 특별한 하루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주시는 유정은 대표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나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마보 대표 유정은입니다. 저는 저를 소개할 때 아침에는 명상을 하지만 네, 낮에는 늘 일희일비하고 멘탈이 털리는 그런 유리 멘탈러 명상의 대표라고 소개를 해요. 그러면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어, 명상의 대표면 굉장히 뭔가 평온하고 늘 일희일비하지 않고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저 스스로가 되게 유리 멘탈러이기 때문에 저는 마음 챙김 명상이 꼭 필요하다는 걸 알아요. 네, 그리고 이게 정말 제 삶을, 제 일상을 어떻게 바꿔놓고 있는지 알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마음 챙김 명상을 하시면 이렇게 좋습니다 라고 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지금 이십 대를 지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고, 네, 이십 대를 좀 지나온 분들도 있으신데 우리 잘 생각해보면 이십 대의 특징이 뭔가요? 이십 대의 특징은 늘 남의 평가에 노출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 대는 늘 다른 사람의 평가에 노출이 되어 있고 늘 다른 사람의 평가에 의해서 내 자리를 이렇게 보는 시기예요. 그래서 늘 불안해요. 내가 진짜 잘하고 있는 거 맞나? 그리고 설사 내가 정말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온몸에 힘을 꽉 주고 있는 잘하는 거예요. 네. 온몸에 힘을 꽉 주고 안간힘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다람쥐 쳇바퀴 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남의 인정과 평가에 쳇바퀴 딱 들어가는 순간 거기서 계속 이렇게 뺑뺑 도는 시기를 맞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십 대에 누가 남이 보면 굉장히 멘탈이 강해 보이는 사람이었어요. 네, 조직 인사 컨설팅 일이라는 걸 했는데 사실 컨설턴트는 어떤 남의 회사에 가서 그 회사의 문제점을 진단하고 그 해결책을 이렇게 막 보여주는 직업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약간 어떻게 생각하면 잘난 척을 해야 돼요. 네, 어, 이거 제가 압니다. 문제는 이거고 해결책은 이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나는 유능한 컨설턴트야. 유능한 컨설턴트가 되고 싶어. 이런 생각이 사실 어딜 가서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 동료들도 그렇고 상사분들의 평가도 어, 유정은 쟤는 좀 당당한 것 같아. 자신감이 있어 보여. 네, 똑부러지네. 뭐 이런 얘기를 전 주로 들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그때 제가 이제 제 이십 대 그때를 생각해 보면 제 마음속 안에는 이런 생각이 늘 가득했어요. 하, 내 진짜를 들키면 어떡하지? 어. 사실 나는 이게 진짜 이 악물고 온몸에 힘을 주면서 그 시기를 견뎌나가고 있는 건데 어, 내가 이 힘을 조금이라도 풀면 사람들이 어, 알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막 혼자 막 일하고 이러다가 화장실에 들어가가지고 막 울고 나오고 했던 적도 몇 번 있었던 기억이 나요. 네. 이 지금 내가 자신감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마치 이렇게 물장구 치면서 바둥바둥 되는 것처럼 온몸에 힘을 꽉 주고 그렇게 지내왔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진정한 자존감이란 뭘까요? 제가 마음 챙김 명상을 하면서 알게 된 건 사실 진정한 자존감이라는 건 나 스스로의 가치를 내가 믿는 걸 의미하고요. 그리고 나 스스로를 존중해주는 마음이에요. 나 스스로를 존중해준다는 건 뭐지? 이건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못해도 남들과 비교했을 때 이거 하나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도 어, 혹은 반대로 내가 이걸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해도 네, 변하지 않게 미-, 나 스스로를 믿는 그런 마음이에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다 눈을 한번 감아주시겠어요? 우리 좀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민망할 수 있으니까. 혹시 이걸 보고 계신 분들도 눈을 감고 진정으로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나는 자존심이 강한 사람입니까? 자존감이 강한 사람입니까? 자존심이 센 삶을 살았던 것 같다. 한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음. 나는 자존감이 강한 사람인 것 같다. 음. 아, 너무 재미있는 게 자존심이 강하다고, 난 자존심이 센 삶을 살아왔던 것 같다라고 응답해 주신 분들, 그 다음에 난 자존감이 강한 삶을 산 것 같다라고 해주신 분들이 골고루 있으셨고요. 그리고 둘 다 손 들어주신 분도 계셨어요. 사실 저는 둘 다 손드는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네.
근데 어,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우리가 마음 챙김 명상을 왜 해야 하는가와 약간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런 것들, 자존심이든 자존감이든 이런 것들은 다 우리의 마음의 태도라는 거고요. 그렇죠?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네. 우리의 마음의 태도가 결정하는 거고, 마음 챙김 명상은 이런 우리의 마음의 태도, 우리의 관점을 변화하는 훈련이라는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좋은 소식은 마음 챙김 명상을 하면 내 마음을 훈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존감을 키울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이것도 되게 좋은 건데 아까 우리 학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명상은 보세요. 도구가 필요해요? 네. 아무 도구도 필요하지 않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있는 곳 언제 어디서나 혼자서 시작해 볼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바로 하는 명상 연습은 이겁니다. 지금 앉아 계신 곳에서 네, 좀 편안하게 몸을 세워주세요. 지금 이렇게 약간 몸이 구부러져 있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바르게 앉아주세요. 두 발은 땅에 이렇게 붙여보세요. 네. 그리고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두 손은 무릎 위나 아니면 뭐 이렇게 단전 밑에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편하게 네, 바른 자세로 앉아준다. 이것만 이렇게 자세를 취하셔도 아, 내 몸이 지금 굉장히 편안해지고 있고 바른 자세구나라는 느낌이 드시면 돼요. 그리고 눈을 감고 싶으신 분은 감으셔도 되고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눈 감는 게 부끄러우시다면 뜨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숨을 한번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한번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지금 이 순간 내 몸이 느끼는 모든 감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립니다. 코로 들어오는 바람의 느낌, 나오는 바람의 느낌. 아, 숨을 쉰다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살아있구나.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일어나는 호흡의 감각을 생생히 알아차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천천히 눈을 뜨면서 여러분들의 몸을 한번 바라봅니다. 아, 내가 지금 여기 있구나.
네, 이 공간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 네, 그리고 오늘 함께하고 있는 우리 옆에 분들 얼굴도 한 번씩 이렇게 쳐다봐 줍니다. 네. 자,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방금 전에? 잘 생각해봐요, 우리. 아, 그래. 굳은, 또 한국 분들의 어떤 굳은 의지가 있어요. 뭔가, 아, 그래. 저 강사가, 저 선생님이 해주는 대로는 해볼 거야. 그래서 호흡의 감각을 제가 느껴보시라고 얘기했을 때 호흡의 감각을 따라가려고 하셨어요. 하셨죠? 네. 근데 어떤 일이 또 일어나요? 금방 딴 생각이 나요. 아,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진짜로? 이거 언제 끝나는 거지? 어, 어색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혹은 몸에 어딘가가 아픔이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잠을 잘못 잤나? 여기 뒤 목이 좀 뻐근하네 이런 분들. 네. 근데 사실 이거예요, 여러분. 되게 역설적으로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마음 챙김 명상을 여러분 방금 전에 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던 간에 혹은 어, 어, 호흡하는 게 이런 거구나. 아, 마음이 편하다 이렇게 느끼, 느껴지시던 간에 마음 챙김 명상을 아주 잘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역설적으로 호흡의 감각에 주의를 돌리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주의가 내 호흡의 감각이 있지 않을 때 알아차렸어요. 아, 내가 지금 이런 생각을 했구나. 어, 내가 지금 지루하다는 생각을 하는구나. 내가 졸리다고 느끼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린 거예요. 네. 그래서 마음 챙김 명상은 또 다른 말로 알아차림의 연습입니다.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해요? 뭔가 알아차릴 때 예를 들어 뭐, 아, 나 지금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우울해. 그러면 우울한 게 싫어. 바로 판단하죠, 즉각적으로. 네. 어떤 사람이 머릿속에 떠올랐어. 내가 너무 싫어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그 사람을 생각하고 있는 지금 이 상황을 또 판단해. 아, 너 왜 이 사람 생각을 해? 막 이러면서. 자, 마음 챙김 명상은 이런 거예요. 알아차림이 일어나면 그걸 아, 내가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판단하지 않고 그냥 보는 겁니다. 사실 이십 대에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자존감이 낮다는 건 끊임없이 내가 남들과 나를 비교하고요. 내가 뭔가 능력이 안 된다는 느낌이 들 때 날 자책하고요. 그리고 혹은 날 자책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다른 사람의 잘못을 막 탓해요. 아우, 저 꼰대. 또 잔소리야. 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나는 다 잘하는데 저 사람이 나빠. 막 이렇게 다른 사람을 탓하게 돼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생각을 마음 챙김 명상을 하면서 호흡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이렇게 보게 된다는 건 아, 내가 그러고 있구나 알아차리는 거예요. 되게 재미있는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아차리기 시작하면 사실은 몸의 감각과 감정과 생각은 분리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최신 심리학의 이론들이 얘기하고 있는데요. 감정의 구성주의 이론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의 몸에서 느끼는 감각이 사실은 우리가 지금 그걸 어떻게 해석하는지가 우리가 어떤 기분을 느끼는지예요. 우리가 마음 챙김 명상을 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이 떠오르면 아주 곧바로 거기에 내 몸의 감각, 예를 들어 나쁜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최근에 예, 나를 너무 짜증나게 하고 화가 나게 했던 사람들을 떠올리면 우리의 몸은 사실 즉각적으로 반응해요. 아드레날린이 샘솟고, 그쵸? 심장이 막 두근거리기 시작하고 얼굴이 빨개지죠. 네, 이런 어떤 화가 난다는 반응이 바로 나와요, 몸에서. 자, 그리고 잘 또 여러분들이 명상을 할 때 보면 그 뒤에는 우리의 몸의 감각 뒤에 어떤 감정이 들어가 있고 분노, 수치심, 그리고 거기에 기름을 붓듯이 우리는 생각이라는 기름을 계속 부어요. 어, 그 사람은 나한테 그랬으면 안 돼. 어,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혹은 하, 넌 안 될 거야. 어, 네가 그렇지 뭐. 자, 그럴 때 마음 챙김 명상을 우리가 하면서 음, 배우는 두 번째 이거는 알아차림을 이제 하기 시작했으면 그 다음 두 번째는 바로 받아들임이에요. 지금 일어나는 내 감정을 허용하고 받아들여주는 거예요. 이제 기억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감정에 푹 빠져서 어떤 기분에 푹 빠졌는데 우리 대부분 그래요. 이 기분을 느끼기 싫거든요. 뭔가 부정적인 것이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유튜브 알고리즘의 세계로 빠져들거나 막 술을 마신다거나 네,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잠깐만이라도 앉아서 스스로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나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어떻게 느끼고 있지? 그래서 잠깐만 앉아서 내 호흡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지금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과 내 마음 안에 있는 이 감정, 기분에 네, 이름을 붙이는 연습을 해주시면, 자, 이것도 참 재미있는 뇌과학적 발견이었는데요. 전전두 피질과 편도체 사이에 우리가 편도체가 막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으면 부정적인 어떤 화가 나거나 네, 이런 스트레스 반응이 일어나는데, 우리가 전전두엽 피질은 사실은 우리의 감정, 이성적 어떤 생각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것에 이름을 붙이는 것만으로 네, 전전두엽 피질과 편도체의 연결을 강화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 이게 너무 신기해요. 이런 과학이 이거를 밝혀내기 전에 이미 마음 챙김 명상을 하는 사람들은 이 연습과 이 훈련을 해오고 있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내 감정을 알아차리는 이 훈련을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은 이제 부정적, 긍정적 감정을 조절하는 이 신경의 회로들의 연결을 촘촘하게 만들고 있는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자, 되게 중요한 건 근데 이거예요. 이제 세 번째, 제가 마음 챙김 명상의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 그래요. 이제 알아차렸고요. 아, 어떤 감정이 있는지도 받아들였어요.
어, 근데도 나 너무 힘들어요, 마음이. 어, 그냥 우울, 우울. 근데도 우울한 걸 어떡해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저도 사실 그랬고요. 네. 저는 제가 처음 명상을 할 때 이렇게 감정에 이름 붙이는 훈련을 사실 할 때 그때부터 사실 눈물은 막 나왔어요. 명상 선생님이 저한테 그 감정에 이름을 붙여보라 그럴 때 그 감정을 그냥 알아차려 주는 것만 해도, 아, 너 내가 이렇게 힘들었구나. 어, 이렇게 알아차려 주는 것만 해도 되게 눈물이 나왔어요. 네. 근데 그래도 그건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래도 난 이 기분을 느끼기 싫어. 이제 여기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게 바로 자기 자비입니다. 음. 자기 자비는요, 자존감을 이제 넘어서는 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존감을 포함하고 있지만 그 안에 어떻게 생각하면 자비심, 컴패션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단어입니다. 내가 고통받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나의 고통을 어, 줄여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자기 자비뿐만 아니라 여기서 더 나아가서 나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이 사람들의 고통을 줄여주고 싶은 마음. 근데 되게 재밌는 건 자기 자비가 있지 않으면, 내가 고통받고 있음조차도 알지 않으면 그것조차도 부, 부정하는 분들이 있죠, 분명히. 네. 난 괜찮아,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네. 근데 내가 고통받고 있음 자체를 내가 피하고 보지 않으려고 하면 여러분들은 아까 얘기했던 그 다람쥐 쳇바퀴의 굴레에서 계속 온몸에 힘을 주고 달려갈 수밖에 없어요. 진정한 자기 자비란 실패를 경험하거나 부정적인 사건에 직면했을 때도 나를 비난하기보다는 이해하고 포용하고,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건 이러한 경험이 우리 인간의 삶의 보편적인 경험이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십 대는 힘들어요. 음, 나만 힘든가? 다 힘들어요. 근데 이 말이 좀 말장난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어, 나만 힘든 거 아니야? 라고 딱 아는 그 순간 약간 마음이 어, 그래, 힘들어도 돼. 어, 좀 이런 생각이 드세요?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이 인간의 삶으로서 겪고 있는 보편적인 것이라는 걸 그냥 알아차리는 것만 해도 이게 내 잘못이 아니고 사실은 누구나 사실은 힘들어, 이십 대는 이것만 알아차려도 여러분들은 그 순간 내 고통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게 돼요. 여러분들의 가슴 한번 손을 대보세요. 심장이 뛰는 거 한번 느껴보세요. 그럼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암만 센 척을 하고 어, 내가 암만 뭔가 대단한 사람처럼 되고 싶어도 그냥 우리는 이 약한 심장이 뛰고 있는 다 한 명 한 명의 인간이에요. 음, 이것만 기억하세요. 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과정이라는 것. 이렇게 하면 끝나나?
아니에요. 이게 시작이에요. 진짜 마음 챙김 명상의 시작은 여러분들이 명상 쿠션에서 일어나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다. 음. 마음 챙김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눈을 감고 아, 나 지금 기분 좋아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이완법이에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마사지를 가셔도 되고요. 뜨뜻한 물에 몸을 담그셔도 돼요. 근데 마음 챙김 명상은 뭐냐? 삶을 대하는 태도, 관점이 바뀌는 훈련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나의 어떤 실수나 예, 나의 부족한 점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기 시작했다면 그걸 가지고 용감하게 여러분들의 이십 대를, 삼십 대를, 사십 대를 보내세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그 실수가 분명히 이게 너무 자기계발서에 나오는 당연한 얘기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당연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 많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성장시킬 거예요. 음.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던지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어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미국의 자연주의 시인 메리 올리버님이 여름날이라는 시에서 네, 던지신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 삶을 걸고 무엇을 하시려 하십니까? 이 질문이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스스로에게 여러분들의 호흡으로 돌아오고 내 마음으로 돌아오고 음, 그리고 내가 세상을 맞이할 힘을 주는 관통하는 한 가지 질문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여러분 얼굴이 정말 많이 좋아지셨어요. 마음 챙김과 더불어서 여러분의 마음을 보면서 다시 한번 여러 가지 생각 많이 해보셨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대표님한테 질문이 좀 몇 가지 있을 것 같은데 그 사실 그 질문에 대해서 또 잠깐 부탁을 드렸더니 엄청나게 또 폭풍으로 많은 질문을 채팅앱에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몇 가지 질문을 한번 제가 대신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내심의 크기, 즉 인내의 창을 명상을 통해 꾸준히 넓히려고 하는데요. 때때로 화를 내어 무너지고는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해온 명상이 숲으로 돌아가는 기분이 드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어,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네. 어, 마음 챙김 명상을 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내 감정을 알아차리는 거라고 했잖아요. 네. 화는 나요, 여러분. 명상을 해도 뭐 제가 아직 그 경지에 이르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화가 납니다. 네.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건 내가 화가 나고 있구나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럼 명상을 해도 계속 화를 내면 이거 명상하는 효과가 있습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이런 거예요. 어, 여러분, 물잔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거예요. 명상을 하게 되면 그 되게 작았던 마음, 요만한 물잔이 조금씩 커져요. 네. 어, 이런 거예요. 약간 이해심도 생겨요. 아, 저 사람이 사실은 나한테 화를 내는 것처럼 보이는데 저 사람 생각해보니까 저 사람이 힘들겠구나. 뭐 이런 이해심이랄까? 아니면 지금 이 순간 그 화를 내는 내 마음이 조금씩 아, 내가 화를 내고 있구나 알아차리는 순간 내가 이 화를 어떤 식으로 현명하게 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옮겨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물잔이 조금 더 커지죠. 조금 더 현명해지는 것, 그 순간에. 네, 화를 안 내는 연습이 아니에요. 화를 현명하게 내세요.
많은 분들이 스스로 평상시에 많이 생각할 것 같은 그런 질문이 또 하나 왔습니다. 칭찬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말의 반대말은 질책을 받게 되면 기분이 안 좋아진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회사 생활에서 이렇게 일희일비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변할 수 없는 나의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나는 나고 일은 이 일은 이 일이다. 실수할 수 있지만 이거에 대해서 예를 들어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다음부터 이 일에 대해서 실수하지 않을 네, 그런 기회를 갖게 되었다. 그런 질책과 어떻게 생각하면 평가가 여러분들을 계속 성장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좀 더 뻔뻔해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십 대이신 분들은 회사에서 어, 저에 대해서 제가 무엇을 개선해야 될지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싫어하는 상사는 한 명도 없어요. 선배도 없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얘기를 듣고 진짜 그거를 조금 개선하려는 노력을, 노력의 모습을 보여주면 도와주려고 해요. 그쵸? 교수님?
그럼요.
학생도 그쵸?
네네.
교수님, 논문 제가 이거 어떻게 써야 합니까?
그러기만 해보십시오. 잘해주죠. 네, 네, 네.
이러면 너무 잘해주시죠?
그럼요.
아닌가요?
네.
<laughs> 아, 그렇죠.
저희가 더 그런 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네.
시간 관계상 요 마지막 질문, 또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군요. 첫 명상 때는 이완, 릴렉스 관점에서 명상이란 게 이런 거구나 느껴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부정적 경험과 감정을 느끼려고 할 때 웃긴 이야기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적당히 웬만한 거에 만족하고 잘못했으면 아, 내가 다음에 잘하면 되지 이러고 넘어가는 스타일이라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런 경우에도 부정적인 감정을 계속 찾아봐야 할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되게 뭐 슬프고도 안타까운 얘기지만 굳이 불러내려고 하지 않아도 여러분의 인생을 살면서 생겨요. 네. 그게 삶, 사는 거거든요. 그게 사람의 삶이잖아요. 그때 하세요. 네. 근데 그때 하기 위해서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그 운동은 그게 좋은 감정이든 나쁜 감정이든 그냥 알아차리고 그 감정이나 그 생각이 거기 있음을 허용하고, 네. 이 모든 것이 지나가는 과정임을 기억하는 것. 네. 이걸로 마음의 근육을 좀 키워놓으세요. 그러면 나중에 진짜 나를 열받게 하고 힘든 일이 왔을 때 이 마음의 근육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분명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오! 나 좀 멘탈 세졌는데? 어. 음.
그래서 저는 얼핏 명상이라는 게 우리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마음의 스트레칭, 그리고 그 스트레칭을 통해서 그 다음에 보다 또 본격적인 활동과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 자세, 그렇게 말씀을 들었습니다.
음, 맞.
여러분 그 질문의 그 시간이 더 가졌으면 좋겠지만 이 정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오늘도 아주 소중한 특별한 하루가 되지 않으셨습니까?
그 원데이스쿨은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하는 수업이고 앞으로도 함께해 주실 여러분들을 저희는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교실이 움직여서요, 여러분의 회사로 찾아가서 여러분 회사의 어떤 직원분들, 또 젊은 많은 또 고민을 갖고 있는 세대분들과 그들과 같이 나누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같이 수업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특별한 소중한 하루를 또 우리 윤 대표님과 여러분과 함께 만들었습니다. 우리 같이 모두 보람을 느끼면서 오늘 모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